안녕하십니까. 통생통사 강동완TV입니다. 저는 지금 몽골의 울란바토르에 있는 캐시미어 공장에 와 있는데요. 이 몽골은 캐시미어가 굉장히 또 유명하지 않습니까? 이 몽골의 대표적인 산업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. 이곳은 몽골에서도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를 사용하고 있는 캐시미어 공장입니다. 바로 이곳에 북한 노동자 800여 명이 일을 했던 바로 그 장소입니다. 북한에서 파견된 여성 노동자들이 바로 일을 했던 그 장소인데요. 2016년에 북한인권정보센터 윤여상 소장님께서 발간한 책에서도 보면 바로 이곳 캐시미어 공장에 북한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 있었다라는 것도 확인이 되고 있고요. 또 지금은 자리를 옮겼지만 당시 RFA의 노재환 기자께서도 바로 이곳 캐시미어 공장에서 일하고 있는 북한 노동자들을 확인하고 그때 다루었던 기사가 있습니다. 지금은 이 대북 제재의 영향으로 인해서 철수를 했고요. 현지 관계자들의 이야기에 따르면 이곳에는 단 한 명의 북한 노동자들도 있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. 대북 제재로 인해서 공식적으로는 일을 할 수가 없기 때문인데요. 지금 이 안에 일을 하고 있는 북한 노동자들은 없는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. 이 몽골은 북한과 두 번째로 국교를 수립한 굉장히 돈독한 관계이지만 또 경제적으로 한국과 긴밀한 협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몽골의 이 영향력이 남북한을 이어질 수 있는 가교 역할을 할 수가 있는데요. 하지만 북한이 대북 제재를 받고 있는 상황에서 몽골이 아무리 북한과 또 친교를 맺고 있다고 하더라도 한국과의 경제적인 분야나 또 전 세계적인 자본주의 글로벌 시장에 편입되고자 하는 몽골의 의지가 있기 때문에요. 이렇게 대북 제재가 있는 상황에서 공식적으로 이 북한의 노동자를 고용하기가 아마 어려웠을 겁니다. 대부분 다 철수를 한 것으로 보입니다. 네, 공장 내부의 모습인데요. 몽골에서는 굉장히 큰 캐시미어 공장 중에 한 곳입니다. 이곳에서 일을 했을 800여 명의 이 북한 노동자들의 모습들이 이곳 흔적으로 남아 있을 것 같은데요. 북한이 핵무기를 내려놓고 대북 제재가 풀리게 되면 다시 이곳에 북한 노동자들이 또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몽골의 캐시미어 공장이었습니다.